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캐시 파텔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자 FBI 전직 고위 관계자가 X에 올린 폭로로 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과 관련된 충격적인 간섭 정황 문서를 확보했고 그 중에는 중국 공산당 개입 의혹도 포함되어 있다. 이제까지 음모론이라 불렸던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부정 의혹이 FBI 공식 문서를 통해 실체를 드러낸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크리스토퍼 레이 전 FBI 국장이 이 모든 증거를 의도적으로 은폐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국도 이 부정선거 네트워크에 연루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그는 트루스 소셜에 관련 보도를 공유하며 자신의 사 년 주장에 대한 승리 선언을 했습니다. 이는 기존 정치권과 언론에 대한 강력한 경고이며 미국 정치의 정상화를 위한 시작을 알리는 메시지였습니다. FBI 보고서가 밝힌 충격 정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FBI 앨버니 지부 보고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만 개의 위조 미국 운전면허증, 틱톡을 통한 개인정보 수집, 정교한 위조 신분증 제작, 수만 건의 우편 투표 조작 계획, 그리고 이 위조 신분증들 중 상당수가 사우스 코리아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즉, 한국이 단순한 경유지가 아니라 적극 협력 가능성이 있는 연로 국가로 지목된 것입니다. 시기는 바로 문재인 정부 시절입니다. 한국의 중국 부정선거 인프라는 어마합니다. 수만 명의 중국인 유학생, 대규모 조선족 커뮤니티, 실제로 중국인 귀화자들의 투표 인증샷도 에스엔에스에 다수 올라옴. 미국에서 실제로 중국인 유학생이 불법 투표 후 도주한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한국도 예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어 놀랄만한 내용으로 FBI 내부의 은폐 지시도 있습니다. 레이 전 국장은 하원 청문회에서 거짓 증언을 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보고서를 파기하고 컴퓨터에서 삭제하라는 문서 파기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이건 명백한 증거인멸입니다.
명백한 증거인멸.
언론의 침묵이 더 섬뜩합니다. 미국 보수 언론들은 대서특필했지만 한국 언론은 완전히 침묵했습니다. 조중동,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모두 다루지 않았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으로 매도해온 사실이 드러날까? 그동안 부정선거를 눈감아준 자신들의 친중 성향이 폭로될까봐입니다. 한국 부정선거 정황을 보겠습니다. 이중투표, 중복개표, 투표지 조작, 투표록 폐기, 선관위의 거짓 해명들, 부정선거를 부실선거라고 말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도 사전선거에서의 확률적으로 말이 안 되는 득표율과 이재명 후보에게 몰린 압도적 거짓 투표지들. 이 모든 것이 전국적으로 반복되고 있다면 과연 단순한 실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대한민국 부정선거는 국제 이슈로 번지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워싱턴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서 몰스턴 전 대사 존 밀스 대령 등이 한국의 육삼 부정선거 문제를 공식 제기할 예정입니다. 이제 한국 부정선거는 중국 부정선거 카르텔의 아시아 거점이라는 프레임으로 국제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선택의 기로에 선 좌파 정권 한국입니다. 미국 수사 협조 시 한국은 국제적 신뢰를 회복하고 한미 동맹을 강화할 것이나 거부 시엔 경제 제재, 미군 철수, 서방 진영에서 고립되어 중국 의존도는 심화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파텔의 폭로는 단순한 주장이 아닌 공식 문서로 뒷받침된 진실입니다. 한국 선관위, 주류 언론, 기득권 정치 세력, 친중 카르텔 모두 진실 앞에서 무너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음모론이 아닌 문서와 증거로 싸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진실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대한민국 부정선거가 만천하에 드러나는 날입니다. 우린 다시 불법 탄핵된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고 외치고 싸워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그리고 전과자 가짜 대통령을 끌어냅시다.